네, 여러분 안녕하시렵니까? 네, 큰돌입니다. 정말 오랜만이죠. 오늘은 이제 데이터 엔지니어링, 그러니까 견고한 데이터 엔지니어링 리뷰, 그러니까 이런 책이 있는데, 견고한 데이터 엔지니어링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 대한 리뷰를 좀 하고자 합니다. 근데 제가 종종 그 책을 읽고 이 책이 정말 좋다라고 했을 때 이제 그러한 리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정말 좀 오랜만이죠. 네, 사실 제가 좀 안 좋은 일이 좀 있어서 사실은 영상을 올릴 그럴 상태가 아닙니다. 이제 그래가지고 뭐 한동안은 이제 좀 종종 올릴 예정이고요. 뭐 아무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책 같은 경우는 이제 견고한 데이터 엔지니어링이라는 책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데이터 엔지니어링이다 라고 했을 때 소위 말해서 어떤 파이프라인을 만들잖아요. 데이터를 수집하고 가공하고 모델링하고 이제 이런 파이프라인을 만드는데, 그 과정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ABC로 이제 파이프라인을 만든다라고 했을 때 ABCD로 만들던가, 또는 ABC라는 이런 데이터 파이프라인에서 이러한 데이터는 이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hot 데이터는 이렇게, 콜드 데이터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데이터에 대한 어떤 영감을 주는 그런 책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그냥 데이터 엔지니어 입문자가, 그러니까 데이터 엔지니어를 하나도 모른다라고 했을 때는 조금 비추를 드리고, 데이터 엔지니어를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리는 책입니다. 자, 이 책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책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책이 500쪽에 달하는데 코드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책을 써봐서 아는데, 보통 여러분 책 같은 경우는 코드, 그림, 설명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죠. 근데 사실은 코드가 있으면은 책의 분량을 좀 크게 하기가 좀 용이해요. 그러니까 보통은 코드, 그림, 설명인데 이 책은 코드 하나도 없이 그림과 설명만으로 500페이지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깊은, 얼마나 넓은 지식만을 다루고 있는지를 알겠죠. 그러니까 물론 코드가 있는 책을 비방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다만 이 책은 정말 개념 위주의 책이고 그 개념 자체가 500페이지에 달하는 깊고 넓은 지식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 책의 정가는 38,000원이고요. 흑백입니다. 네, 이렇게 흑백인 걸 볼 수가 있고요. 네, 데이터 엔지니어링에 관한 기술에 대해서 어쩌고 저쩌고 이제 알려주는 건데 정말 예술이죠. 감명 깊은 기술은 BigQuery 부분에 대한 설명인데, BigQuery는 일관되지 않은 상태를 방지하기 위해서 한 번에 하나의 쓰기 작업만을 허용한다. 그런 의미에서 BigQuery는 쓰기 동시성을 전혀 제공하지 않는다. 여러 클라이언트가 동시에 쓰기를 시도할 경우 쓰기 query는 도착한 순서대로 queuing된다. BigQuery의 commit 모델은 Snowflake, Spark 등이 사용하는 commit 모델과 유사하다. 그러니까 BigQuery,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사이트에서 로그 시스템을 만들 때 BigQuery를 사용하죠. 대규모 데이터를 다룰 때 BigQuery를 사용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데이터 엔지니어링에 관한 기술에 대해서 간략적으로 또는 조금 더 넓게 이러한 것들이 있다라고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MongoDB 많이 쓰잖아요. 대표적인 NoSQL 데이터베이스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근데 이러한 MongoDB 같은 경우는 매우 높은 쓰기 성능을 지원하지만 만약에 이제 트래픽 문제 때문에 과부하가 일어나면은 쓰기 자체를 폐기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트래픽이 일어나면서 쓰기가 이렇게 발생이 되면은 일부 데이터가 손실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한 데이터와 통계를 캡처해야 하는 애플리케이션에는 적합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이터 엔지니어링에 필요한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는데 그 기술들이 어떠한 부분들이 있냐라고 이렇게 보여주는 거고요. 그리고 데이터 엔지니어라면 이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이런 것들을 고려해야 하는가를 알려줘요. 그러니까 어떤 속도, 그러니까 데이터가 어느 정도로 속도로 이제 생성이 되느냐, 어떻게 유지되고 에러는 어느 정도로 발생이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서드 파티 그런 서비스에 API를 사용한다라고 했을 때 내가 만들지 않은 서비스에 요청을 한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에러가 발생이 되거든요. 내가 만들지 않은 서비스에다가 요청을 보내서 그 요청에서 받아오는 값을 기반으로 어떤 로직을 만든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그 요청 부분에서 에러가 발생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에러는 얼마나 발생이 되고 어떤 에러가 발생이 되고 데이터에 중복이 있는가, 그리고 원천 시스템에서 데이터 조회가 성능에 영향을 미칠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질문을 던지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정말 견고하게 데이터 엔지니어링을 하고 있나라는 질문을 해주는 그런 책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데이터 품질에 좋다라는 건 뭘까요? 데이터 품질이 좋다라는 거는 정확도, 완전성, 적시성이 이제 됐다라는 거를 의미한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그러니까 이게 데이터 엔지니어링의 아키텍처에서도 느슨한 결합을 강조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아키텍처를 하면 좋다라는 걸로 약간 조금 더 넓은 시각에서 알려주는 것도 이 책의 좋은 점입니다. 네, 이게 이제 느슨한 결합이죠. 네. 그리고 데이터 lake, 데이터 플랫폼을 거쳐서 현재 유행하는 분석 아키텍처가 이제 modern data stack이라고 하는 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 여러분 우리 데이터 엔지니어링 할 때 이런 스택을 기반으로 보통은 합니다라고 하면서 요새 잘하는 또는 그리고 역사적으로 이런 데이터 lake, 이런 데이터 플랫폼 이런 것들이 있었다라고 역사적으로도 알려주면서 이런 식으로 발전해왔다라고 넓은 지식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요새 아키텍처는 이제 데이터 원천, 클라우드 기반 데이터 커넥터와 통합이 되고, 그 다음에 클라우드 데이터 웨어하우스, 그 다음 이제 BI와 시각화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component와 component끼리 이제 통신한다라고 했을 때 webhook으로 할 건지, 뭐 어떤 통신 프로토콜을 사용할 건지, MSA, microservice architecture에 관한 관점도 좀 주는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넓은 비정규화 테이블에 대한 설명이 참 좋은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떤 테이블과 테이블 간의 관계들을 이렇게 설명한다라고 했을 때 뭐 ERD 같은 걸 생각을 하고 관계들을 뭐 foreign key 이렇게 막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뭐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그 관계들 정의하지 않고 그냥 넓은 테이블을 만들어서 아예 그냥 이렇게 집어넣어도 괜찮다. 그러니까 storage에 데이터를 표현하는 최적의 방법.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관계를 맺어가지고 이렇게 고민하기보다는 그냥 데이터를 저장하는 게 조금 더 저렴하다라고 이렇게 알려주고 있고, 중첩 데이터. JSON 같은 경우는 중첩 데이터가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어떤 데이터를 표현한다라고 했을 때 뭐 person이라는 타입의 뭐 얘 name은 뭐뭐, 그리고 얘가 좋아하는 것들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중괄호로 치면서 중첩된 데이터를 JSON 타입에서는 이제 표현이 가능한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이제 비정규화 테이블을 만들면 좋다라고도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hybrid cloud storage를 알려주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데이터를 저장한다라고 했을 때 무조건 클라우드를 쓰라고는 이 책에서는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클라우드와 local 이런 어떤 데이터베이스나 어떤 파일 시스템 같은 거를 적절히 이용해서 비용을 최적화하라는 거죠. 네, 그런 하이브리드 모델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폭넓죠. 그리고 storage 같은 경우는 hot, warm, cold storage라는 게 있는데 이제 그런 거를 기반으로 아, 데이터가 핫이야, 데이터가 cold야 라고 했을 때 어떤 거를 써야 되냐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핫 같은 경우는 접근이 빈번하고 storage 비용이 높고 이제 검색 비용이 저렴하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cold 같은 경우는 빈번하지 않고 storage 비용은 저렴하고 검색 비용이 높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cold 데이터라는 거는 우리가 빈번하지 않게 사용하는 거고요. 핫 데이터는 접근이 매우 빈번한 데이터를 의미를 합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storage 스펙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게 Azure Blob Storage 같은 경우는 cool 계층이 이제 hot 계층보다 더 저렴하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책에서는 좀 반대죠. 그러니까 이게 그 storage마다 좀 스펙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좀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네, 이렇게 해서 견고한 데이터 엔지니어링 책을 좀 살펴봤습니다. 제가 요새 읽은 책 중에서 정말 추천할 만한 책이고요. 데이터 엔지니어라고 했을 때 그냥 책 한 권 사거나 또는 뭐 도서관에서 빌려서 뭐 한 번쯤은 보면서, 그러니까 뭐 틈틈이 보면서 아, 이게 나는 이런 점을 잘하고 있구나 또는 이런 점을 잘 못하고 있구나 라고 질문을 던지면서 배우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